안녕하세요. 저 이집트에서 온 누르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 처음 왔을 때 십일월 도착했고 코로나 아직 없어서 페스티벌 엄청 많았어요. 청계천 거기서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엄청 많아서 사진 엄청 많이 찍었어요.
이집트에도 크리스마스가 있나요?
네, 이집트에서도 크리스마스 있습니다. 일월 칠일 기념하신 분도 있고 십이월 이십오일 한국처럼 기념하신 분도 있는데 이집트 기독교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갑자기 칼렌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하자고 했어서 시간이 일월 일일부터 다시 시작해서 일월 칠일로 예수님 오신 날 바꿨습니다. 이집트에서는 우리가 달력이 세 개 있어요. 첫 번째는 세계에서 있는 그 칼렌더, December, November 이런 이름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이슬람 칼렌더, 세 번째는 기독교인 칼렌더예요. 달력에는 세 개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집트에서 외국인 와서 어, 이거 본 거는 너무 신기했어요.
이집트에서 성탄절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이집트도 한국처럼 똑같아요. 뭐 크리스마스 트리나 반짝반짝 데코레이션 길거리에서 엄청 많고 무슬림 사람들도 그리고 기독교 사람들도 다 산타 모자도 쓰고 그리고 사진 찍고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제일 신기한 거는 이집트 티비에서 크리스마스 이브부터 어, 로고가 생겨요. 근데 아랍어로 عيد ميلاد مجيد 써 있어요. 그래서 이 로고가 연마다 계속 다르고 advertisement 지낼 때는 그거는 슬라이드 같은 거 있어요. 이집트에서는 트리랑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밖에 말고 칸 엘 칼릴이라는 옛날 극장? 극장이에요. 그거는 사람들 선물이나 기념 사러 가는 거예요. 외국인도 엄청 많고 그 극장에는 크리스마스 때 특별한 공연해요. 그리고 이집트 전통 댄스 같은 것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 같이 모이면서 노래도 하고 춤도 하고 이런 거. 크리스마스 때 친구들이 뭐 같이 새로운 옷도 입고 그리고 어, 선물도 많이 준비하고 받고 같이 주고. 근데 용돈. 용돈도 받는 거 우리 문화예요. 항상 어른들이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저는 서른 살인데 저도 아직도 축제 같은 거 있으면 아직도 받아요. 근데 언제 끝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집트에서도 한국처럼 크리스마스 기념하시는데 이집트 사람들이 아시다시피 구십 퍼센트 무슬림 사람들이지만 십 퍼센트는 기독교인 사람이라서 기독교인 친구들 다르게 조금 기념합니다. 이집트 기독교인 사람들이 그 사십 일 동안 계속 금식하고 있었어요. 계란 우유, 고기 없이 금식하는 이유가 하나님과 같이 가까워진 사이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하고, 그 긴 동안 힘든 시간이 보낸 다음에 아침부터 교회 가고 기도하고 가족이랑 같이 모이고 기도 끝난 다음에 같이 집 가서 음식 나눠서 먹고 같이 celebration 합니다.
이집트에도 약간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음식이 있을까요?
사실 저는 한국 왔을 때 그 크리스마스 케이크 문화가 신기했어요. 이집트에서는 사실 많이 본 적이 없는데 한국에서는 특별한 것처럼 있어서 브랜드마다 갑자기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다르게 뭐 만들고 그리고 사람들 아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계속 생각하고 있고 그냥 필수한 것처럼 이라서 너무 신기했는데 이집트는 쿠키, 크리스마스 트리나 산타 모양 쿠키는 많이 만들고 친구들 많이 사고 그리고 음식도 만들 때 뭔가 크리스마스 모양처럼 그런 거 해- 만드는 거 많이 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 쿠키나 아니면 산타 쿠키가 사람들 엄청 많이 좋아해서 그날 엄청 빨리 나, 빨리 나가요. <laughs> 그래서 이- 미리 예약해야 돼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K-Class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